십삼 쪽, 십오 쪽, 구십칠 번. 쌍준, those who, 지민,
뭐 하는 사람.
뭐뭐 하는 사람들. 그럼 뭐 하는 사람들이야?
깨끗한 공기 속에서
깨끗한 공기 속에서 사는 사람들은 사람들, 사람들이니까 알겠지. 그리고 너 이거 that's why
뭐뭐 해야
그것이 삐리리한 이유이다. 이유. 그것이 우리가 우리의 환경을 깨끗하게 유지시켜야만 하는 이유입니다. 구십팔 번 엔터. 전치사 안 된다. discuss 전치사 안 된다. 구십구 번 무엇이 도시의 거리 밑에 무엇이 두느냐? 가 아니라 도시의 길거리 밑에 무엇이 있느냐? 있다, 눕다. 과연 우리의 도시 밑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예를 들어 뉴욕시 밑에는 뉴욕시 밑에는 무려 이백삼십 마일. 마일이니까 일 마일이 약 일 점 육공구 킬로미터니까 대략 한, 대략 한 한, 어, 한 사백 킬로미터? 한 사백 킬로미터의 지하철 터널과 그리고 만 천 개의 가스와 수도 파이프들이 있습니다. 뉴욕시, 뉴욕시 밑에에, 이 뉴욕시가 주어가 아니야. 뉴욕시 아래에 이거니까 뉴욕시는 이 아니잖아 지금. 뉴욕시 아래에 이러한 것들이 있다. 그러니까 이것들이 주어지. 이것들이 이백삼십 마일의 지하철 터널들과 만 천 개의 가스와 수도 파이프들이 있다니까 이건 복수가 있는 거지. 복수가. R. 그 다음 백 번. 우리가 많이 쓰는 이모티콘, 이모티콘. 이모티콘은 입니다. 뭐냐? 것입니다. 것, 것. 우리를 hate, 뭔가를 싫어하게, 또는 이건 뭐야?
특정.
특정한 것들을 좋아하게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사역, 동사, 원형, 원형. 이렇게 온 거지. 그 다음에 we fight. 우리는 싸운다. With each other. Each other.
서로.
서로 서로 싸운대. 또는 또 뽀뽀를 하기도 한대. 또 서로 서로. 우리가 감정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싸웠다가 좋아했다가 증오했다가 사랑했다가 그럽니다. 사랑은 짱준
가자.
가장 아름다운 것입니다. 한 사람이 가지고 있는 가장 아름다운 것입니다. 그러면 그것은, 그것들은 가리키는 게 이거잖아. 사랑 하나 하나 하나니까 이겠지. 그것은 또 것입니다. 뭐 하는 것이냐? 시연 것으로 해석이 될 때 what이냐 that이냐. 일 단계
목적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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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명사?
앞에 일단 꾸밈받는 명사 선행사가 있나 없나 봐라. 여기 없지? 당연히 없잖아. 여기 없잖아. 이 단계
음, 그,
뒷문장이
뭐에서?
그건 을를이고 이씨, 그거는 which냐 where이냐 할 때 하는 거고 이씨. 뒷문장이 완전하면 that, 불완전하면 what. 여기 지금 이거 이 문장이 지금 완전해, 불완전해?
불완전해.
여기 주어 없잖아. 그러니까 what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what. 그 사랑은 인간을 다른 동물로부터 다르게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백일 번. 백일 번은 아, 이거 좀 어려운데 어려운데 별거 아니야. Leave와 leave for는 지민, 보통 leave의 뜻이 뭐야?
두거나.
떠나다, 남기다야. 떠나다, 남기다야. leave for는 뭐뭐를 향해, 뭐뭐를 향해 떠나는 거야. 그러니까 leave 서울은 서울을 떠나는 거야. 근데 leave for 서울은 서울을 향해 떠나는 거야. 그 의미가 달라. Leave는 그냥 뭐뭐를 떠나다, 뭐뭐를 남겨두고 떠나다. Leave for는 향해야, 향해, 향해. 그래서 추운 날씨가 되면 이 야생 동물들은 방법들을 찾아야만 해. 무슨 방법이냐? 그 뭔가 이렇게 생존하는 방법을 찾아야겠지. 그래서 몇몇 동물들은 더 따뜻한, 이거 뭐야? 기후를 떠나? 기후를, 기후를 향해 떠나겠지. 좀 더 따뜻한 뭐 남쪽 나라든 이런 쪽으로. 그렇게 겨울을 나는 동물이 있고, 또 다른 동물들은 이거 알아? Crawl, 기어가다야. 기어가다. 뭐 속으로? 동굴 속으로 기어 들어가서 잠을 자지. 그걸 뭐라 그래? Hibernate. 겨울잠 자다, 동면하다. 곰 같은 애들 있잖아. 곰, 개구리, 뭐 뱀도 자지 않나? 겨울잠? 뭐 그렇잖아 보면. 아니면 또 어떤 동물들은 이거 뭐 한대 이거? 겨울을 나기 위해서.
털갈이야.
그래, 털갈이. 더 무거운 털, 털, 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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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털. 그리고 이제 여름 되면 이제 막 털이 막 우수수 떨어지잖아. 막 이렇게 이렇게 막. 강아지도 털갈이 많이 하는 개들은 뭐 장난 아니지. 온 집안이 막 개털. 아무튼 그 다음에 십육. 십육은 방금 한 거 또 났지. 엔터는 안 된다 라고 했고, 백삼 번 또 났지. 여기 있잖아. Let 사역 동사 뭐 이런 게 막 이렇게 되게 막 굵은 글씨체로 보여야 돼. 어? 사역이네? 그럼 당연히 뒤에 동사 원형 이렇게 하는 거야. 영어는 무조건 동사가 깡패야. 동사가 깡패. 백사 번. 백사 번은 아, 아 이건 보자. 일단 suppose 뭐해라? Suppose. 설마 아무도 몰라? 가정하다, 가정하다. 가정해 보아라. 뭘? A company realize. 한 회사가 realize. Realize. 깨달았어. 뭘? 아, 우리 회사가 지금 목표를
정치하지.
성취하지 못하고 있구나. 어.
이것도 목표야. 이것도 이것도 objective도 목표야. 아무튼 우리 회사가 지금 우리 회사의 목표를 제대로 성취하지 못하고 있구나. 라를 이거를 어떤 한 회사가 깨달았다고 한번 가정해 보자. 자, 그러면 이런 경우에 즉 지금 회사가 되게 위기 상황이야. 이런 경우에 이런 경우에는 이거 가주어야. 삐리리 하는 것이 유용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뭐 하는 것이 유용하냐? 이건 뭐야? 이건 외래어로 쓰는 말이잖아. 컨설턴트라고 안 들어봤어? 보통 말 그대로 컨설팅 해주는 사람. 보통 컨설팅 같은 거 너희도 하잖아. 진학 컨설팅 뭐 이런 거 이런 거 또는 뭐 하냐? 보통 컨설팅이 많이 쓰이는 분야 또는 부동산 컨설팅, 뭐 어디 지역이 좋을까요? 뭐 어떤 부동산을 사는 게 좋을까요? 이 땅을 어떻게 활용하는 게 좋을까요? 뭐 이런 게 이제 하나의 컨설팅이겠지. 컨설팅 보면 그럴 때는 그럴 때는 외부 컨설턴트로 하여금 하여금 이건 뭐야? Analyze, 분석하다. 그 회사의 퍼포먼스를 분석하도록 시키고 시키고 하나, 둘째, 이번엔 뭔가 추천하도록 변화를 변화를 추천하도록 시키는 것이 유용할 수 있습니다. 답은 바로 이놈이야, 이놈. 이 get 때문에 뭐가 뭐하게 시키다 할 때는 여기도 이렇게 to부정사가 와야 돼. 어? 선생님, 아까 have나 get 목적어 피피 아니었어요? 그거는 뭐가 뭐 당하도록 시키는 거고 내 차가 수리되도록 시키다. 그때는 피피고 뭐가 뭐 하도록 시키면 to부정사야. to부정사. 이렇게. 그러니까 회사가 지금 잘 돌아가고 있지 않을 때는 외부 컨설턴트로 하여금 한번 우리 회사에 와서 우리 회사를 한번 분석해 줘라. 그리고 우리 회사가 취할 수 있는 어떤 변화들을 좀 추천해 줘라. 하고 이제 외부에다가 컨설팅을 맡기잖아, 이렇게. 보면. 그러면 이제 그 사람이 와서 이 회사의 현재 어, 회사의 운영 상황을 객관적으로 분석을 하겠지, 이제. 그리고 뭐 이걸 줄여라, 뭐 이거 뭐 해라, 뭐 해라 이렇게 진단을 해주기도 하겠지. 보면 그 내용이야, 이게. get 목 to. 그 다음 백오 번이야. 쉽지. 또 나왔어. 이놈의 엔터. 역시 또 안 된다. 일 번.